필봉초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2단원을 다 끝냈고요. 네, 우리 이제 단원 마무리 선생님하고 수업했던 거 기억나죠? 네. 그리고 각자 이제 위인전 하나씩 만들어서 여기다 그림도 그리고 위인전 표지를 만들어 보는 것도 숙제를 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3단원을 들어가요. 그러면 3단원이 끝나면 사회책 1학기가 다 끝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3단원은 우리가 무엇을 배울 건지 오늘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3단원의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볼 건데요. 우리가 하고 있는 곳은 지금 교과서 96쪽입니다. 사회책 96쪽이요. 네. 자, 다 펼쳤으면 전부 다 빨간색이나 파란색 볼펜 또는 연필을 들어주세요. 네. 3단원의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지역의 공공기관과, 지역은 알죠? 우리는 오산시에 살고 있어요. 경기도 오산시. 그런데 공공기관이라는 것과 주민 참여라는 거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배울 건 우리 지역의 공공기관입니다. 또 공공기관이 나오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공공기관을 다 배우고 나면 주민 참여라는 것을 배울 거예요. 그런데 지역, 오산시에 어떤 문제가 생겨요. 경기도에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지역의 문제와 주민 참여 이것까지 배우게 될 건데요. 일단은 우리 지역의 공공기관부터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공공기관이 뭔지를 알아야겠죠, 우리가. 그래서 옆쪽으로 넘어가면서 한번 볼 건데 그 전에 한번 그림을 훑어주세요. 알다시피 3단원의 제목과 그림이 나오면 이 그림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공공기관이란 무엇인지, 주민 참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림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96쪽 그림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등장하는 건물에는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두 번째는 우체국이 나와요. 아, 우체국이 공공기관하고 관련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옆에 보건소가 나오네요. 아, 또 생각해야 되겠어요. 공공기관하고 보건소가 관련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갔더니 경찰서가 보이죠? 네, 여기요. 아, 경찰서도 공공기관하고 관련이 있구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119 해서 소방서가 나와요. 아, 소방서도 공공기관하고 관련이 있겠구나. 그 다음에 시청이 나오네요. 그래서 아, 시청도 공공기관과 관련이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주민들을 이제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면 길 가다가 우리 종종 이런 거 봤을 거예요. 환경을 보호하자는 그림이나 포스터를 놓고 이제 몇몇 분들이 이제 막 운동을 하세요. 살기 좋은 환경을 후손에게 물려줍시다.
우리 지역의 환경을 지킵시다 해서 환경보호에 찬성하시는 분은 오셔서 서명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다 서명도 받고 그 다음에 직접 쓰레기를 치우는 활동도 하시죠. 이거는 아까 제목에서 본 것처럼 주민들이 뭐라는 거죠? 아, 지역 문제가 쓰레기 같은 환경 문제가 많으니까 주민 참여, 직접 캠페인 같은 활동을 하면서 이런 걸 캠페인 활동이라고 해요. 그래서 캠페인 활동도 하고 서명도 받으면서 직접 청소까지 하는 이런 활동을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건물들을 보면서 공공기관의 공통점을 한번 이제 알아볼 겁니다. 우체국, 보건소, 경찰서, 소방서, 시청 이런 것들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네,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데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중심지라고 생각할 수 있죠. 중심지 맞아요. 그런데 뭐가 다르길래 공공기관이라고 할까요? 네, 자, 한번 다 같이 97쪽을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지역에는 지역 주민의 생활에, 그러니까 지역의 주민의 뭐에 생활에 도움을 주는 공공기관이 많습니다. 자, 앞에서 다시 봤죠. 우체국, 보건소, 경찰서, 소방서, 시청 같은 공공기관이죠. 공공기관과 지역 주민들은 우리 지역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있습니다. 맞죠? 우체국은 우리가 어떤 거 할 때 주로 쓰죠? 네, 우편물을 보낼 때 또는 우편물을 배달해 주시기도 하죠. 자, 그 다음에 보건소는요, 무료로 예방접종을 해주시거나 몸이 아플 때 가게 되면 치료도 해주세요. 아주 저렴한 가격에 병원보다 싸거나 혹은 무료로 해주시죠. 그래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것도 보건소에 가면 검진을 해주세요. 그다음에 경찰서 같은 경우는 우리를 위험에서 보호해 주시죠. 그래서 도둑이나 혹은 이제 각종 범죄가 발생하면 경찰들이 출동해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줍니다. 119는 화재가 나거나 또는 구조 작업, 사람들이 뭐 물에 빠져서 나오지 못한다던가 할 때 구조 작업을 해주시고요. 시청은 우리가 서류를 떼거나 우리 이제 중심지 할 때 배웠죠. 이제 사망신고, 출생신고 같은 것도 하고 시에서 우리 오산시에 사는 사람들의 그런 불편 같은 문제들을 다 해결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공기관과 지역 주민들이 다 같이 함께 크고 작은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요. 공공기관에서 하는 일과 주민 참여의 바람직한 태도를 살펴봅시다 하고 이제 앞장이 끝났어요. 그럼 뒷면으로 넘어가서 공공기관에 이제 한번 볼 건데, 옛날에는 어떤 기관들이 있었을까요? 공공기관이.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를 한번 이제 볼게요. 옛날에는 주로 집을 다 나무로 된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집과 집 사이가 너무나 가까워서 불이 나면 눈 깜짝할 사이에 동네가 다 불탔어요. 이를 보다 못해 나라에서는 임금님께서 불이 났을 때를 대비해서 되게 중요한 말이 나오죠. 금화도감을 만들었어요. 금화도감은 오늘날의 뭐랑 똑같대요? 금화도감은 네, 소방서와 비슷한 곳이에요. 그래서 불이 나면 지금의 소방관과 같은 금화군, 소방관 대신에 옛날에 뭐라고 불렀다고요? 금화군이 출동해서 불을 껐다고 합니다. 자, 또 다른 오늘날의 보건소와 같은 공공기관이 또 있었대요. 자, 오늘날의 보건소와 같은 공공기관은 혜민서라는 곳이 있었어요. 혜민서에서는 병에 걸린 백성을 무료로 치료해 주었어요. 보건소도 지금 무료로 예방접종 해주거나 치료해 주시죠. 감기 같은 병은 물론이고 몇 년에 한 번씩 오는 감염병, 이건 이제 전염병을 얘기하죠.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불이 났을 때 출동하시는 그 기관, 소방서 같은 데를 금화도감이라고 얘기했고요. 이렇게 불을 끄시는 분들을 옛날에 뭐라고 불렀다고요? 금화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지금 금화군이 불이 난 집에 물을 끼얹어서 불을 끄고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옆쪽으로, 자, 99쪽으로 넘어가서, 자, 단원을 살펴보고 떠오르는 것을 자유롭게 써볼 거예요. 그래서 지역의 공공기관과 주민 참여했으면 중요한 낱말을 먼저 찾는 거예요. 공공기관 찾았으면 여기다가 써주는 거예요. 주민 참여 찾았으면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공공기관이란 우리가 뜻을 모르니까 공공기관이란 뜻을 찾아서 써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기관에 아까 봤죠? 경찰서, 보건소, 소방서 있고 우체국도 있었죠. 네, 우체국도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면 얘네 공공기관을 조사하는 방법은 또 뭐가 있을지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주민참여도 똑같아요. 주민참여하는 방법은 뭐 참여 방법 뭐 몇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참여 방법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에 주민참여란 뭐 이렇게 써서 답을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서 쓰는 거예요. 책에서. 이거는 등교하는 날 선생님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생각을 따라서 중요한 낱말들을 찾아서 쓰는 것을 생각 그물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생각 그물 말고 빙고처럼 쪽수를 선생님이 알려주면 여러분들이 중요 낱말을 찾아보는 그런 걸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단원을 살펴보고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낱말을 써보도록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이 중요한 낱말의 뜻을 썼어요. 공공기관이라는 건 국가에서 만든 기관이에요. 그래서 아까 경찰서, 보건소, 소방서, 우체국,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국가에서 만든 단체죠. 기관이죠. 그런데 이 국가에서 만든 기관에는 특징이 있어요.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주민 전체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이익과 편의를 위해서 일해주는 곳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경찰서에 갔는데 부자인 사람들만 도와주고 가난한 사람들은 안 도와주나요? 아니죠. 부자나 가난한 사람 상관없이 도움이 필요한 주민들 전체를 다 도와줘요. 보건소도 마찬가지예요. 보건소에 가서 예방주사 접종을 맞을 때 누구는 해주고 뭐 누구는 외국인이라고 안 해주고 막 그런가요? 아니죠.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혜택을 줘요. 소방서도 마찬가지예요. 불이 나면 어느 집은 불을 꺼주고 어느 집은 불을 안 꺼주고 이런 거 없죠. 우체국도 어떤 사람이 가면 우편 배달해주고 누가 부탁하면 거절하고 그러나요? 아니죠. 그래서 국가에서 세운 기관인데 왜 국가에서 이런 기관을 세웠냐? 주민 전체 모든 주민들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고 이 주민들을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곳이에요. 이해가 가나요? 그래서 한 사람, 특정한 어떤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주민 전체를 도와준다는 거, 그 다음에 국가에서 만든 기관이라는 걸 꼭 기억해 두세요. 공공기관의 두 가지 중요한 단어, 주민 모두, 주민 전체, 모든 주민, 이 단어가 중요하고요. 국가에서 세웠다는 거, 국가에서 만드는 기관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지역 문제는 뭐냐? 지역 주민들의 살아가는데 불편하게 하는 것들, 또는 지역 주민들로 하여금 싸움이 나도록 만들어주는 문제들을 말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세교지구 가까운 곳에 지난 작년에 그 정신병원 요양소를 설치한다고 이제 만든다고 막 이야기가 나왔었죠. 근데 주민들은 되게 많이 걱정이 됐어요. 왜냐면 잠시만요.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정신병원이 만약에 가까운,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가까운 곳에 있다간 이제 사람들에게 그런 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혹시라도 주변 사람들을 위험하게 할까봐 세교지구에 있는 가족들 모두 다가 반대를 했어요. 이렇게 살고 있는 지역 사람들이 전부 다 걱정하는 것들, 그런 문제를 전부 다 지역의 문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주민들 모두가 참여하게 되죠? 이런 걸 주민 참여라고 하는 거예요.
지역에 무슨 만약에 쓰레기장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주민들이 그걸 반대하겠죠. 그래서 주민들이 전부 다 모여서 이제 캠페인 활동을 벌이던 서명을 받던 하는 이런 문제를 갖다 같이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 이걸 주민 참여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수업 열심히 들었죠? 그러면 뒤에 나오는 추가 영상들 보면서 오늘 이번 단원에 배울 내용들 한번 다 같이 잘 생각해 보도록 해요. 고생했습니다. 안녕.